메콩 익스프레스 타고 프놈펜으로 갑니다.
អូដាក់ខោ
프놈펜. 네, 물도 주고, 물은 하나 다 주죠 뭐. 그리고 과자도 줬네. 이번에는 12불에 가는데 과자도 주고, 그리고 열로 오토바이를 태다 주대요. 그 여기 말고 메콩 익스프레스 대리점 같은 게 있나봐. 그 여기로 오토바이로 한 몇 분 해서 태다 줬고, 이제 출발합니다.
ឡើង មក
출발. 시엠립에서 메콩 익스프레스. 이제 시내 메콩 익스프레스 거기서 티켓팅을 했는데 버거킹 데서 그 오토바이를 여기까지 태워갖고 오네요. 여기에서 버스가 출발하네요. 약간 오토바이로 한 5분 정도 거리. 여기서 있고 굉장히 친절하네. 다 잘해줘. 화장실 있고, 근데 와이파이가 안 단다네. 망가졌난지 와이파이가 안 되고.
មក ណា
근데 아무튼
ញ៉ាំមកទៅជាងទៅ
이제 조용히 이제
ចូល ទៅណាមក
프놈펜으로 가서 이제 한 달 비자가 있고, 근데 베트남 다시 한번 가고 싶네요.
កន្លែងមិញ គេ
베트남 좋았어요. 쌀국수도 좋았고, 제대로 구경 같은 건 안 했는데,
ខ្ញុំ ខំបានបានហើយ
거기 하노이는 못 봤고, 하노이는 그냥 공항에만 들렸었고,
បានហូប បាន ចង់ទេអាមានហ្នឹងមានបានវាយូរពេកវាធ្វើគេកប់បានកប់តែកប់
하노이하고 다낭, 호치민 다 좋았고, 다음에 비자 연장할 때는 다시 베트남 하노이로 가갖고, 하노이로 갔다가
អត់ទៅ បាន ហូ ប ឡើងហើយមកហូប អាហ្នឹងខំ វាលេង ដល់ ខំខ្លាំង
아니 베트남에서 한 달 살아보고, 그 다음에는 태국으로 가든가. 재밌네요. 아시아 재밌고.
យកចាប់ពេលហ្នឹងកៅ
여기는 시엠립입니다. 시엠립. 시엠립은 앙코르와트 하나 보고, 딴 거는 뭐. 시엠립 그 티갤러리에서, 그거 맛있었네.
ទៅបើ ចាំមក
죽. 소고기 콩진가 뭔가.
បាយ បាយមកតែញ៉ាំ ហើយចាំហៅ វា មកវាច្រឡំ ឈ្មោះគ្នា
소고기 죽 맛있었어요. 그거하고, 홍콩식인가 어디식인가 모르겠는데, 망고하고 새우하고 튀긴 거, 그 스프링 롤 비슷하게 튀긴 건데, 오호, <laughs> 음료수 또 튀었다.
ពេលឡើង មក ឆាប ឆាប ដល់ពេល ដល់ខាងដល់ព្រេង អស់ព្រេងនៅ ពេល
여기가
តែពេលគេច្រឡំ
시엠립은 좀 조용하게 살긴 좋겠네요.
គេយកមកដាក់ចាក់ វា យកចឹង ចាំ តែ អត់ ដឹងផងអត់ដឹងតែមកហើយមកហើយទៅមើលហើយច្រឡំទៅអត់ដឹងខ្លួនមក
나무들이 많고 그래가지고, 나무가 많고 그래가지고.
អត់ចេះហៅផឹក
자, 이제 6시간에서 7시간 갑니다.
ផឹកដល់ ពេលហ្នឹងហើយកាន់វាឡើងកាន់ហើយអត់ឲ្យផឹកទៀត
10시간에서 7시간.
គឺ គេ គេលណា ឯកភាព គ្នាមកនិយាយថាហៅអត់ទេណាឯកភាពគ្នាមកគឺអត់ហៅទៅមានតែហៅមួយតែមក
사람 많이 안 탔네. 몇 명 없는데? 차에? 생각보다 많이 안 타네. 그리고 단체 손님들은 이제 이런 거 안 타니까 개인들이 타고 가니까 그런가 보다. 단체는 단체 버스로 가고, 나같이 개인적으로 여행하는 사람들만 이렇게.
ឯ ងមក ទៅហៅម្ដង3នាក់ ទៅផ្លូវហ្នឹងទៅទៀតមានឡាវอะไรផឹកអីមនុស្សឲ្យកន្លែងគេអត់កន្លែងគេអត់កន្លែងថាអប់គឺបាក់ចូលចុះគ្នាចេញនិយាយលេងមិនពីម៉ាត់ចេញមកនិយាយថាពុកកាយអត់យល់និយាយរឿងពុកកាយអត់ដែរស្គាល់ពុកកាយណាបែបហ្នឹងគេនេះគេតែខឹងគេដឹងឡង់ឡានណាចាំគេតាមទៅជួយឡាន
프놈펜에서 호치민까지 11불 달라고 그랬었는데 다 알아서 다 해주대.
យីមក អ្នកសុំ បាន បាទអ្នក សុំបាន បានអី អ្នកសុំ ជាមួយគាត់ បងក្រៅ បង ក្រៅជើង ចូល
여권도 다 걷어갖고 알아서 다 해갖고 편하게 가고. 여긴 12불 받더라고. 6시간밖에 안 걸려 여기도. 근데 여기는 보니까 <laughs> 그 지점 같은 데서 여기가 버스가 있는 대로 오토바이를 태워다 주네.
បាច់ឲ្យគាត់ ណា ហើយ យកទៅឲ្យ អង្គ ុយ ឡើងតុក
그러니까 <laughs> 그거까지 다 받은 것 같아. <laughs> 공짜는 없다 이거지. 11불인데도 많이 저거는 건데 11불이면 거기다 1불 정도 오토바이 수고비까지 받아낸 거지. 그냥 뭐 잘 됐지 뭐. 아이고 먹고 살아야지. 시엠립이 굉장히 주거 환경으로 괜찮을 것 같다. 아, 그 프놈펜은 너무 매연이 많은 것 같아. 매연이 많고 여기는 좀 나무도 이쪽으로 오면은 시엠립은 이렇고. 아, 근데 베트남 좋더라. 베트남으로 가고 싶어. 베트남으로 가고 싶습니다. 베트남으로 한 달 살다 와야 되겠어. 한 달 살고 왔다 갔다 해야 되겠어. 방콕도 좋다는데 하여튼 동남아가 좋으네. 나는 동남아가 좋아요. 동남아 체질이야.
자, 이제 좀 쉬어야 되겠다. 새벽에 앙코르 가려다가 머리가 아파갖고 그냥 포기해버리고 안 가려고 그랬는데 또 시간이 너무 많아요. 막 잠깐만 보고 왔지. 잠깐 보고 왔는데 돈 더 들였네. 10불에 왔다가 왕복하기로 예약한 애를 새벽에 캔슬해버리고 안 일어나면 내가 안 간다 그랬거든. 근데 일어났는데도 가기 싫더라고. 머리 아파. 근데 또 막상 일어나고 할 게 없어 12시까지. 그래가지고 그냥 뭐 1시간이나 2시간 정도 보고 와야지 하고 갔는데 얘 그 미리 저걸 안 하니까 deal을 안 하니까 갈 때는 5불 냈는데 올 때는 10불 달라고 그러더라고. <laughs> 근데 안 타. 그래갖고 딴 놈이 7불 막 이러더라고. 오케이. 그래서 기다리라고 그러고 가방 맡겨놓고 다시 와서 10불 줬더니 좋아하더라고. <laughs> 조금씩 더 주니까 나는 1불이나 한 1불 2불 더 주고 기분 좋게 해주고 한국 사람 좀 뺏기는 것보다 낫잖아. 기분 좋게 해주고 한국 사람도 이미지 좋게 하고.